현관에 이 물건을 놔두면 복이 들어온다.
네. 네.
어떤 게 있어요?
제가 빨간 슬리퍼를 준비를 못했습니다. 갑자기 이제 하느냐고요? 감독님, 슬리퍼를 빨간 거를 그림을 내보내주세요. 빨간 슬리퍼를 항상 현관에 이제 이렇게 발판을 이렇게 깔아놓죠. 카페트를 깔아놓으면 거기다가 빨간 슬리퍼를 항상 놔두세요. 그러면 복이 들어와요. 현관은 어떻게 해요? 깨끗하게 하고 들어온 입구가 깨끗해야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옛날부터 그랬어요. 그러니 거기다 하나가 더 추가를 하면 빨간 슬리퍼를 놔두시고 그리고 댕기세요. 그러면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 그걸 하셔서 돈이 많이 들어오게끔 빨간 슬리퍼를 놔두시고 깨끗하게 항상 현관에다가 깨끗하게 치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